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삼 주차 공모주 일정 알아볼 건데요. 상장이 많고 청약도 두 곳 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삼 주차 상장은 총 여섯 곳이나 되는데요. 스팩이 하나, 그리고 기업 공모주만 다섯 곳이에요. 당장 월요일부터 벡트와 엠앤씨솔루션 동시 상장하고 화요일 쉬었다가 수요일부터 매일 상장하는 일정입니다. 청약 열기가 많이 꺾인 상황인데도 청약한 분들 그래도 꽤 있죠. 이들 모두 좋은 결과들 나와서 올해 마무리 잘 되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스팩 빼고 기업 공모주 다섯 곳 상장하는 내용들 정리해봤습니다. 사업적으로는 바이오 쪽이 세 곳, 방위사업, 디지털 전자 광고판 쪽이라서 딱히 어디가 더 성장성 높다 말하긴 어렵고요. 대부분 수요예측 결과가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밴드 하단보다 크게 낮췄습니다. 그중에 온코크로스, 듀켐바이오 많이 낮췄고요. 벡트만 상단으로 결정이 됐었죠. 주관사 확인해 주시고요. 유통금액에선 벡트가 백팔십오억, 온코크로스 이백오십육억으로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엠엔씨솔루션과 듀켐바이오는 규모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예측 결과 대부분 안 좋았고 벡트만 나름 선방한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월요일 상장하는 벡트와 엠엔씨는 따로 정리해서 추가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 청약 일정인데요. 이 주차에서 삼 주차로 넘어간 쓰리에이로직스 어, 월요일 마감이고요. 파인메딕스는 하루 겹쳐서 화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두 곳 모두 환불 이틀이라서 이자 부담 덜하겠네요. 그럼 두 곳 공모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쓰리에이로직스는 엔에프씨 칩 전문 설계 업체입니다. 이렇게 자동차 내부나 스마트 물류 쪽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주요 거래처는 현대, 기아차 등이 있네요. 매출은 백에서 백오십억, 이번에 흑자 전환에 성공한 업체입니다. 공모 주식수는 약 백팔십육만 주, 그중 일반 청약자에게 오십일억을 모집하고요. 시총은 천억 정도, 유통물량은 삼백이십구억, 그렇게 크진 않네요. 주관사 미래에셋이 배정이 칠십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신한투자도, 어, 같이 주관을 합니다. 공모가는 밴드 하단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나 낮춘 만 천 원으로 확정됐기 때문에 공모가 면에서는 나름 메리트는 있을 것 같고요. 청약한도 최소 미래 이십 주 십일만 원, 신한은 열 주 오만 오천 원 필요합니다. 최고한도는 미래가 삼만 이천 주로 일 점 칠육억까지 가능하네요.
그 다음 파인메딕스 보면은 소화기 내시경 시술 기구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아시아 전반에 걸쳐서 여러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매출은 연 백억 정도, 당기순이익은 아직 적자 중에 있습니다. 공모주식수는 약 구십만 주, 그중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삼억을 모집하고요. 시총 오백육십삼억으로 매우 작은 업체입니다. 구주 매출이 약간 있긴 한데 이건 자기 주식이라 다시 회사로 자금은 돌아갈 거고요. 유통금액이 백육십일억, 매우 작습니다. 주관사 한국투자증권 단독이고요. 공모가는 밴드 상단 확정이 됐습니다. 청약 한도는 최소 오십 주 이십오만 원 필요하고요. 온라인 최고 한도가 삼천오백 주 천팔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대가 되시는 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수수료 이천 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곳 비교해보면 사업적인 부분에선 쓰리에이로직스가 좀 더 이런 자동차와 스마트 물류에서 활용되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더 높아 보였습니다. 다만 그 외 공모 조건이나 수요 예측에선 확실히 파인메딕스가 좋은데요. 모집 규모, 어, 쓰리에이가 더 많긴 하지만 파인메딕스의 유통금액이 백억대 매우 작은 사이즈라 기대가 좀 크고요. 쓰리에이의 수요 예측이 부진했기 때문에 공모가를 크게 낮추기는 했지만 파인메딕스는 그래도 꽤 선방한 그런 평가를 받았네요. 그리고 둘 다 단독 상장인데요. 우선 파인메딕스는 청약 안 할 만한 이유가 없죠. 다만 한도가 작기 때문에 파인메딕스에 집중하고 남은 자금은 월요일에 두고 상장하는 결과를 보시고 쓰리에이로직스 청약 여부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쓰리에이로직스 일 일차는 참여가 매우 적었기 때문에 따로 영상 올리지는 않을게요. 월요일에 두고 청약 결과로 다시 인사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